있을 때 잘해 흔들리지 말고 있을 때 잘해. 난생 처음 그녀를 알았고.
그 노래를 먼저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제 손으로 가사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씁니다.
불러내야 되는 거는 죽도록 사랑하면서 다시 만나.
그래, 그렇게 하는 게 맞잖아.
여자 여자 미워요. 두 번 다시 만나지 못해. 변해만 가는데 잊으려고 애를 써도 못 잊고 사랑의 노래를 붙잡고 여자 말도 한마디 전하지 못한 채 못 잊고 술잔을 붙잡고 여자의 눈물이 미워요. 죽도록 사랑하면서 두 번 다시 만나지 못해. 알고 싶었지만 그럴 수가 없었어요. 당신을 보았죠. 다시 한번 뜨겁게 사랑을 해주던 오늘 밤도 나를 울리네. 여자 여자 바보 같은 남자랍니다. 당신만이 사랑이에요. 나의 약속이 미워요.
여자 울려본 적 있어요?
민수 씨가 오늘 되게 잘 불러주셨던 것 같아요. 너무 잘 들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삼백오십육 점. 최종 삼 위는 누굽니까? 박민수!